존경하는 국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호원 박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문재인의 마음은 빨갛겠습니까? 노랗겠습니까? 아니면 까맣겠습니까? 요즘에 날도 덥지만 문재인과 이해찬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열이 나고 갈증을 느낍니다. 목이 마릅니다. 저는 아무리 봐도 이 세 가지 색깔이 골고루 섞여 있는 것이지, 아, 이 색깔이다 하고 딱 잘라 말하기가 참으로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난 삼월 문재인이 검찰과 경찰의 현 지도부가 조직의 명운을 걸고 책임져야 할 일이라며 특권층 비리 의혹에 대한 수사를 지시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억하실 겁니다. 청와대가 지목한 것은 장자연 김학의 버닝썬, 일명 장학선 사건이었습니다. 문재인이 그런 지시를 내릴 때부터 저는 물씬 악취가 풍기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 여성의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함보다는 내면에는 이 사건을 빌미로 또 다른 정적을 제거할 목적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의 지시가 하달된 뒤 지지부진하던 법무부 산하 검찰 과거사위원회 활동이 활발하고 경찰의 버닝썬 사건 수사팀도 확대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석 달 뒤 결과는 예상외로 매우 초라했습니다. 장자연 사건은 재수사가 불가능하다는 결론이 내려졌기 때문입니다. 김학의 전 차관은 여러 차례 수난을 겪은 후 결국 구속되었으나 본래의 문제였던 성범죄는 온데간데 없고 뇌물범죄로 제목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본래의 취지와는 다른 별건 수사의 성격이 짙었습니다. 누가 봐도 집어넣기 위한 수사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특권층 비호 의혹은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장자연 김학의 사건을 어느 정도 아는 법조인들은 청와대의 움직임을 매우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문재인의 하명수사 지시로 법무부와 검찰이 과잉대응하며 절차적 정의를 훼손할 가능성이 다분하고 또 재수사를 한다 해도 결과가 본질적으로 달라지기 힘든 사안이라는 그런 판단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한다고 했지만 더는 안 되네요. 지난 사일 법무부 검찰 과거사위원회 수사 권고 관련 수사단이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사건의 수사 종결을 발표하면서 한 말입니다. 김 전 차관과 윤준영 씨가 구속됐지만 그동안 세관의 관심을 모았던 특수강간 협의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활동을 했던 수사단의 어려움을 단적으로 드러낸 것입니다. 성경대로 창대하게 시작했던 과거사위 퇴장은 참으로 미약해 보였습니다. 지난달 말 활동을 마친 과거사위는 애초 지난 검찰의 가오를 바로잡기 위해 출범했지만 끊임없이 변질되었습니다. 정치적 편향성을 보였고 피의 사실 공표가 버젓이 이루어졌습니다. 산하 진상조사단의 내분이 여과 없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협의가 밝혀져 기소된 경우는 드물었습니다. 이를 보면서 애초에 첫 단추를 잘못 끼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단추를 잘못 끼면 온 모양새도 그렇지만 모든 게 뒤틀어집니다. 제대로 바로 잡기 위해서는 모든 단추를 다 풀어야 합니다. 첫 단추를 정확히 끼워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저 단추 몇 개만 풀면 되는 간단한 일은 결코 아닙니다. 하물며 우리 사회의 중요한 진실을 밝히는 일이라면 첫 단추를 제대로 끼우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더욱이 오랜 시간이 지나 이제는 정확히 바로 잡을 길이 없는 장자연 사건을 단지 문재인의 말 대대적으로 다시 수사를 한다는 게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애초에 첫 단추를 잘못 끼운 사건이었습니다. 과거사위의 무리한 행보에는 문재인의 책임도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은 취임 이후 삼권이 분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수차례 수사를 지시하는 듯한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삼월 십팔일엔 김학의 장자연 사건 등을 특권층 사건이라 규정하고 철저한 진상규명을 하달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하다 하듯 과거사위의 활동기간이 연장됐, 연장됐고 또 수사 권고가 이루어졌습니다. 하명수사와 다르지 않은 과정으로 김학의 수사단이 다시 꾸려지고 내놓으라 하는 칼잡이 수십 명도 집결하였습니다. 여환섭이 못하면 아무도 못한다는 그 여환섭 단장을 맡아서 수사를 했지만 그 결과는 예상한 대로 어거지였습니다. 공소시효 논란이 제기된 오래전 사건인데다 이미 수차례 수사 끝에도 진실이 드러나지 않았는데도 이제 와서 그 전모가 밝혀진다면 전 수사관들의 직무니 태만이 드러날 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 농간을 부리는구나 하는 이상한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던 재수사였다고 봅니다. 이런 우려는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검경이 나름 열심히 뛰었지만 새롭게 드러난 범죄 사실은 거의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윤지오라는 배우가 등장해 장자연 사건과 관련된 갖가지 주장을 하면서 언론뿐만 아니라 검경이 들떠 있을 정도로 세간에 관심을 보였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실로 확인된 것은 전무하다시피 하고요. 오히려 국민들까지 윤지오라는 여배우의 노란한 결과가 되어버렸습니다. 우습지 않습니까? 김학의 사건은 별장 성폭행 여부가 핵심이었지만 여전히 그 실체를 파악할 수 없다는 게 검찰의 설명이기도 합니다. 진상을 규명하라는 문재인 지시가 무색해진 상황이었습니다. 결과가 이처럼 허망하지만 청와대는 문재인이 국민 공분에 공감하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정치적, 정치적 그 이득을 얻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특히 사건에 직간접적으로 연루된 전 정권 핵심 인사나 껄끄러운 특정 언론사에 충격을 주고 힘을 빼는 효과를 얻었다고 뒤로는 웃음을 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따지고 보면 얻은 것보다 잃은 게 더 많다고 봅니다. 첫째, 문재인의 권위가 상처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앞서 문재인이 수사를 독려한 서울중앙지검장 경력금 사건과 또 박찬주 대장 사건, 그리고 이재수 전 기무사령관 계엄령 사건도 사실상 무죄로 판명이 난 바 있어 엎친 데 덮친 격이 됐습니다. 그래도 이 정권은 여전히 뻔뻔하기만 합니다. 둘째, 조국 민정수석 등 문재인 참모진의 무능이 여실히 드러났다는 사실입니다. 김학의 장자연 사건 내용을 면밀히, 면밀히 살펴봤다면 공소시효나 증거 확보 문제 때문에 재수사가 성공하기 어렵다는 것을 쉽게 알았을 수도 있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문재인에게 보고한 청와대 참모 또는 법무부 간부에겐 문재인 말의 무게를 깎아내린 책임이 크다 할 것입니다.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인치에 의해 법치가 무참히 훼손되었고 법무부와 검찰은 김 전 차관에 대한 초법적 출국 금지 등의 그 무리한 조치로 권위를 스스로 실시키는 우를 범했습니다. 문재인은 취임 이후 줄곧 과거에 대한 단죄를 강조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잘못된 과거는 단절하고 필요할 경우 처벌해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오 년의 임기 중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뭘 좀 할 수 있다는 그 초반 이 년, 중요한 초반 이 년을 과거의 싸움으로 채워졌습니다. 대한민국 우수 겸, 검찰력과 정보기관은 그 기간 동안 적폐 수사에 총동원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주 업무를 제대로 실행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민생을 어지럽히는 사건에 투입할 포렌식 인력들이 바닥날, 바닥날 정도로 오직 과거만을 파는데 소일했다는 말입니다. 그 결과로 안보는 물론 경제 위기에 직면한 위기 상태로 이 나라를 몰아넣었습니다. 현재 펼쳐지고 있지만 이대로 시간이 지나가 버린다면 커다란 후회를 남길지도 모르는 여러 상황과 사건의 현상을 먼저 살펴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문제는 문재인이 과거에 집착하면 할수록 인사권자의 기민한 경찰과 검찰은 이를 수사 지시로 받아들일 것이고 또 과거 사회의 낭패에서 입증되었듯 수사력의 낭비로 귀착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감히 지적하고자 합니다. 그동안의 관행은 대통령이 수사, 조사 그런 과정에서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사건에 대해 구체적인 언급을 하지 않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이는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입니다. 최고 인사권자의 의중이 드러나는 순간 수사의 흐름이 바뀌고 변질되는 등 수사 담당자가 과잉 또는 축소 의혹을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통치권자가 검찰과 경찰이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수사를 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면 하고 싶은 말을 억누르고 결과를 지켜보는 인내를 보여야 했습니다. 지금 국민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원하는 것은 장자연 사건이 아니라 문재인의 딸의 이민, 아들 사위 문제가 한 점의 의혹도 없이 밝혀, 밝혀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문재인은 바로 그 문제부터 지시를 내렸으면 합니다. 오늘 검찰총장의 윤석렬 서울중앙지검장이 새로 임명됐습니다. 기수 파괴입니다. 본디 수사란 과거의 잘못을 들춰내는 작업인지라 검찰의 미래지향적이 되라고 감히 말하기는 그렇지만 적어도 국민들의 일상과 관련된 문제 해결에 검찰력을 집중하겠다고 대통령에게 조언할 수 있는 배짱 있는 총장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지만 이것은 저희 기대에 불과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검찰이 정치권 눈치를 보며 시녀가 된다면 정의가 살아있는 밝은 사회를 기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과연 윤석열이 그런 인물이 될지 두고 볼 일이나 제 생각이 과한 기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정권은 언제나 바뀝니다. 그 사실을 윤 총장이 알았으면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